퐁듀입니다. 자, 오늘 또 포핑쿠키가 새로 들어왔거든요. 그래갖고 포핑쿠키 만들지는 않고 리뷰 한 번만 쓸게요. 아, 예. 컴퓨터가 지금 켜져 있어갖고 지금 아프리카 그 티비가 있거든요. 아, 예. 도토리님 감사하시고요. 이름이 특이하네. 꼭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, 오늘은 소개, 남대문에서 포핑쿠키를 사는데요. 소개해보겠습니다. 짜자잔. 다 샀어요, 남대문에서. 그래갖고 일단 내용물 꺼내보겠습니다. 두 개예요, 두 개. 하나 냅, 냅두고. 자, 첫 번째 물건은요. 자, 이거 타코덱에서 여러분 아시죠? 문어다리 만들기라고 해갖고 타코덱에서 이거 샀습니다. 이게 유튜브로 많이 되더라고요. 맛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습니다. 자, 그 다음 주시 비타민. 진짜 와, 주시 비타민 인기 진짜 많죠? 꽤 그래도 많은 것 같아요. 주시 비타민 어, 꽤 괜찮아요. 크기도 크고, 제가 이거 이제 네루네루네만 찍었잖아요. 그래갖고 안 찍었고 이번엔 주시 비타민이랑 타코덱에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아, 그러면 주시 비타민은 수요일날 만들고요. 이 타코덱에서는 언제 만들지 몰라요. 그럼 다음 시간 만나요. 안녕. 많이 구독해주세요. 사랑해요. 포핑쿠키, 포핑쿠키 제가 좀 많이 올릴 테니까 구독 열심히 해주시고, 어, 저 이제 어, 유튜브, 유튜브에 많이 제 동영상 올라올 수 있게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퐁듀였습니다.